문재인 대통령이 독일을 방문하고 있죠. 이 가는 곳마다 교민들의 따뜻한 환대를 받고 있는데요. 좀 눈여겨서 특별히 따로 떼어서 좀 봐야 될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 독일은 최순실 정유라 모녀의 도피처였던 곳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이 촛불로 탄생한 대통령이고 바로 또 문재인 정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독일 현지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맞이하는 분위기, 소회가 참 남다를 것 같은데요. 독일 현지 연결해서 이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이 천구백칠십사 년에 광부로 이 독일로 넘어가서 정착한 분이죠. 최정규 씨 전화로 연결합니다. 우리 애청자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이 지난해 촛불 정국에서 음, 독일 현지에서도 교민들이 촛불을 들었다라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한번 연결을 했던 분인데요. 다시 연결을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잘 지내셨죠?
예.
음, 요즘 뭐 고국 뉴스 계속 보실 것 같은데요. 고국 뉴스 보면 어떠세요, 심경이?
아, 저희들이 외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하여간 촛불 때부터, 세월호 촛불 때부터 뉴스를 안 보면 이게 잠이 안 올 정도예요.
네. 네. 그래요. 음.
어떻게 중독이 된 것 같아요.
오, 그래서 고국 소식 뭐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모습 보면서 어떤 생각 드셨어요?
예. 감동적이었죠.
아, 감동적이었다.
예, 예, 감동적이었죠.
예. 음.
어떤 사람들은 막 울기도 했어요.
야, 예.
야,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온 가족이, 예를 들어서 삼십 년 전 팔십칠 년 때 같으면 공장에서 막 노동자들이 크레인을 끌고 나오고 오토바이를 타고 막 이런 거 아닙니까?
음. 예. 예, 예, 그랬었죠. 음.
근데 이번에 촛불은 그냥, 그냥 지나가다 가족끼리라도 합수하고 함께하고 너무 그게 감동적이었어요.
음. 네. 아, 촛불 집회 말씀하시는 거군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문재인 대통령이 독일을 방문하고 있고, 어, 뭐 이 교민들의 환대 이게 국내에서도 이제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근데 이제 동포 간담회 있었는데 이전 대통령 방문했을 때하고는 초청 명단부터하고 좀 달랐다면서요.
예, 그렇죠. 저희들이야 참 슬프지만 화독 광부 간호원들이 주축이 되어서 우리가 살아온 우리 쪽은 초청된 적이 없어요.
네. 아, 예.
이번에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어, 그리고 이번에는 초청장을 받으신 거네요, 그러면?
예, 예.
어, 그럼 선생님도 직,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우리는 감히 뭐 초청되리라고 생각을 못했죠.
예, 그러면 선생님도 직접 초청장을 받으셨어요?
아니, 초청 대상은 이제 대개 이게 어느 지역에 있으면 어느 지역에 몇 명씩 이렇게 이제 대개 명수로 이, 요청이 와요.
네. 아, 예, 예.
그런데 이제 저보고도 갈 거냐고 그래서 저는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는 하지만 좋아하지 않으니까 안 간다고 그랬어요.
아니,
저는 저 노동당 당원이거든요, 한국에.
아, 아, 그러셔서, 예.
예.
음, 알겠습니다.
그 때문에 이제 문 대통령이 잘하기는 바라지만, 네, 간담회까지서 초청 <laughs> 갈 일은 없다.
네.
그러고 했는데 우리 마누라 갔어요.
그러면 어느 분이 가셨어요?
<laughs>
<laughs> 아, 부인이?
아, 그냥 대사관에서 연락을 받고는 잠을 못 자요.
예. 왜요? 좋으셔서?
그렇죠. 우선 문재인, 우리 말하는 원래 그 노무현 대통령하고 그 다음에 이면 문재인 대통령 지지, 지지자인데, 이제 마치 대통령이 된 것도 감동적인데 왔는데 초청장이 온 거예요.
예. 네. 음.
그러니까 막 첫 데이트 나가듣기 설레해갖고 잠도 못 자고 <laughs> 무엇을 해야지? 어떻게 뭐 환영을 해야지?
예.
뭐지? 아이고, 옆에서 보는 제가 참 감동이었습니다.
<laughs> 아니, 그럼 부인께서 그래서 이제 그 간담회 갔다 오신 다음에 뭐라고 하시던가요?
우선은 이게 대통령이 너무 친근해 보이더래요.
어.
어, 뭐, 뭐, 경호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그 대통령 부부도 그렇고, 청와대 관리자나 같이 온 뭐 강경숙 장관님도 그렇고, 그냥 너무 소탈하게, 응.
예. 아, 강경화 장관? 예, 예. 예.
예, 너무 소탈하게 다 이렇게 만나면서 같이 사진 찍고 악수하고 그랬다고 해갖고 악수한 것을 넘어가 악수하지 말아야 하는데 했다고 해서 나보고 영광인 줄 알으라 하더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선생님께서 이제 인터뷰 시작하시면서 이제 촛불 말씀을 하셨는데 이 촛불 혁명 이후에 이 독일에서도 한국에 대한 평가가 많이 달라졌어요.
예, 예. 그렇죠.
음.
우선 독일에서 이제 우리가 긍정적으로 얘기할 때 아까 얘기한 팔십칠 년 그때 언론이 굉장히 했어요.
예. 음. 음흠.
그런데 그때는 어떻게 보면 아까 얘기한 대로 막 집단적이잖아요. 노동자들이 조직적이고.
네네.
근데 이번 촛불은 백만, 이백만이 모이는데도 그냥 조용하게 온 가족의 애들, 그리고 발언도 학생들부터, 초등학생들부터 쫙 하잖아요.
예.
이건 독일에서도 뭐 그런 일은 상상이 안 돼요, 우선.
어.
독일에서도 다양한 집회들이 하지만 그렇게 온 가족이 나와갖고 그런 어린아이들부터 자기 의견을 이야기해서 쭉 이게 성인까지 가는 코스로 그렇게 하는 일은 없거든요.
음흠. 예. 음.
그러니까 아, 이게 독일이 참 상식이 통하는 민주주의라고 하는데 한국의 저 국민들의 의식이 정말 자랑스러운 거죠.
예. 한마디로 민주주의 모범국가 뭐 이 정도 되겠네요.
예.
그러니까.
누구 하나 다친 사람 안 없고 구속된 사람 없고 정말 이게 이게 상상할 수가 없어요.
음. 네. 음흠. 그러면 그 독일인들이 그 선생님 보면서 한국인이라고 엄지척 뭐 이 정도 되는 겁니까, 분위기가?
그렇죠. 그 전에는 최순실이 할 때는 그게 아니었잖아요.
네. 그때는 어땠어요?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막 불고 나올 때는 참 말도 못하게 창피했는데
예. 음.
이게 나오면서 이제 동포들도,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제 독일에서 제일 많이 촛불을 했을 거예요. 각 지역마다.
예, 예. 예, 예.
예. 우리도 막 들고 다니고, 이제 촛불을 안 든 사람이 더 이제 이게 이번 동포 간담회에 촛불을 비판하고 안 들었던 사람들이 참여해가지고 우리 만화나 우리, 우리 쪽에서 간 사람들 보면 어깨가 축 처졌더래요.
예. 음. 예. 어.
그래서 아, 정권이 바꿔지긴 바꿔진 것 같아.
음. 근데 그러면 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한창 막 보도될 때 이때는 어땠어요?
예, 예.
그때 독일인들은 그 뭐라고 하던 거예요?
우선 상상을 못 하는 거잖아요, 독일에서는.
어.
왜냐하면 독일은 대개 정당, 연동형 그 정당 투표제를 하니까 연정을 해서 정권을 잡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누구 안에 총리나 대통령이 무슨 권한을 확 가질 수가 없어요, 전혀.
아, 그렇네요.
음.
예. 음.
그러니까 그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리고 독일은 언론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비리 문제는 보수고 진보고 상관이 없습니다.
예. 어허.
정확하게 지적하고 보도하고 하죠.
음. 음.
경쟁적으로.
예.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laughs> 우리 마누라가 수영장 다니고 이제 사우나 갔는데 할머니들이 그러더래요. 도대체 그게 얘기가 되냐고.
아, 독일 할머니들이?
예.
오.
왜냐면 그때는 막 언론이 굉장했거든요, 독일에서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보고 할머니들이 그러더래요. 그러면서 그런데 우리가 촛불 집회할 때 이제 되게 유학 막 오거나 어학코스를 학생들이 많이, 어린 학생들이 많이 참석을 했거든요.
예. 예.
그 사람들이 어학코스하면서 다른 나라 사람이 너 한국 사람이냐고 하면 아니라고 그랬대요.
아이고.
창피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대통령이 최순실하고 같이 그런 어마어마한 짓을 할 수 있는지.
창피해서. 음. 음.
어떻게 보면 청와대가 완전히 박근혜 청와대는 뭐 범죄 조직단 같았잖아요.
예.
이러고서 독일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그건.
그렇게 창피했다가 이제 촛불 이제 그 밝혀지고 이렇게 되면서 그냥 어깨가 으쓱거려지는 민주주의 모범국가의 교민이 되신 거고요.
그렇죠. 예, 독일 사람들도 그걸 박수를 쳤고요.
예. 음흠. 자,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이 촛불 대통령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 결과로서. 자, 그러면 독일인이나 독일 언론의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평가, 이건 어떻습니까?
그렇죠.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평가나 이거는 좀 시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어.
이건, 이건 그 지이십도 뭐 시진핑의 오지 트럼프 오지 막 그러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문 대통령이 이제 혼자 국빈 방문하면 전혀 이야기가 달라질 것 같은데, 그 촛불 그 전에 박근혜 게이트 할 때는 굉장히 여기 일방송, 테, 테레비 일방송, 이방송 정도 막 계속 보도를 했거든요.
네. 어.
촛불까지는.
예.
근데 선거 끝나고 당선된 건 잠깐 보였는데, 이게 지금 여기 오는 시간에는 별로 <laughs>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왜냐하면 너무 많잖아요, 지금.
그렇죠.
예, 독일에 지금 오는 사람이 이십 개 정상들이 모이는데, 그래서 그런데 하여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건 사실이에요.
네네네. 음. 아, 긍정적으로 보는 건? 예. 문재인 대통령의 독일 방문에 대한 보도 뭐 그래도 좀 여러 가지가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좀 가장 화제가 된 건 어떤 거였어요?
예, 화제가 된 거는 문재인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이게 한국에서만 간 게 아니라 독일에서도 그렇게 하, 했잖아요.
예. 예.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차 타고 쭉 가시다가 쭉 내리고, 그리고 총리하고 정상회담을 하고 나오는데 메르켈 총리가 이렇게 배웅을 한 거예요.
음. 아, 아, 예, 예. 음. 네.
근데 그 담장 사이로 이렇게 있는 동포들이 환영 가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악수를 하니까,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그랬대요.
아, 예. 예.
이제 메르켈 총리 보고 이제 들어가시라고.
음. 음.
아, 그러니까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하고 <laughs> 악수를 한 거예요.
예. 예, 예, 예.
메르켈 총리도. <laughs> 그게 총리 공관에서도 그렇고 언론에서도 깜짝 놀란 거죠.
음. 어. 음.
처음이래요. 총리 공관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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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요. 또 어떤 게 있었습니까?
그리고 어쨌든 한반도 선언이잖아요.
예. 예.
평화협정 선언. 이거는 독일에서 솔직히 저희들은 분단된 독일에 왔다가 통일되는 걸 봤잖아요.
네.
그리고 또 우리는 이천 년도 때부터 무척 그 요구를 했어요.
음.
최소한 평화협정을 하자.
음. 네.
응? 미국 빼고, 양 중국 빼고라도 우선 양국이라도 응?
음. 예.
평화협정을 하, 해라.
음.
그런데 이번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언급한 거 아닙니까?
예.
이게 독일 언론도 거기에는 굉장히 그, 그 박수를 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평가가 반응이.
그리고 오늘, 오늘 보니까 그 사민당의 총리 가브리엘이 이 북핵 문제는 중국도 책임이 있다.
음. 예. 음. 음.
시진핑이 지금 여기 왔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그런 건 어떻게 보면 문 대통령의 그런 선언을 지지하는 쪽이 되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예.
예, 예.
그리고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지금 김정숙 여사가 그 고 윤이상 그 선생 묘지에 가서 이제 통영에서 가지고 온 동백나무 심었잖아요. 이게 국내에서 좀 보도가 됐는데 독일 현지에서도 이게 대단히 화제가 됐다는데 왜 그러는 거예요?
예, 예. 예. 저는 문재인 그, 저, 윤이상 선생님하고도 굉장히 관계가 깊은데요.
아, 그러세요? 예.
선생님은 정말 분단된 나라, 민족을 이해를 못해요.
음.
그래서 우리는 대민족주의자 뭐 이러는데, 남한이 되었던 북한이 되었던 정말 다 껴안고 사랑하는 분이었거든요.
예. 예.
그리고 독일에서는 대통령보다 유명해요.
아.
대통령 임기 끝나면 끝나잖아요.
예.
윤이상 선생님의 음악과 사상 그에 대한 얘기는 끝이 없어요.
예. 음.
일설 예로 저희들이 여기서 한국인의 밤을 하는데 저희들이 한 삼십 년 문화단체를 만들어서 삼십 년 개관식을 할 때 윤이상 선생님이 오셔요.
예. 음. 예. 음.
그렇게 파독 광구 간호원들이 문화운동을 하는 걸 그렇게 지지하셨던 분이에요.
예, 예.
여기 오면 여기 주지사가 오고 시장이 오는 거예요.
오.
그리고 방송은 말할 것도 없고요.
독일 방송? 예.
그렇게 유명한 분이라고. 그리고 큰 독일 행사에 가면 대통령 옆자리에 앉아요.
아.
그런 분을 갖다가 불순하니 빨갱이니 뭐니 해서 매장시키고 블랙리스트에 올려놓고.
예. 예.
근데 그거를 드디어 우리는 상상도 못했어요.
예.
김정숙 여사님이 저렇게 저걸 어떻게 윤이상 선생님 묘지에 그것도 고향에 있는 통영의 동백나무를 갖다 심은 정말 역사적이에요.
음. 예. 어, 이게 그, 어, 그 정도로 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였군요, 그러면은.
논문이 다 나더라고요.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뭐 이게 짧은 인터뷰였는데 그래도 이 현재 분위기가 어떤지 조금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이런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아쉽지만 여기서 인터뷰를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 사모님 그 옆에 계시죠?
예.
지금도 많이 그러니까 좋아하십니까, 지금도?
<laughs> 예, 많이 좋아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선생님.
아, 그냥 대사관에서 연락을 받고는 잠을 못 자요.
예. 왜요? 좋으셔서?
그렇죠. 무슨 문재인, 우리 말하는 원래 그 노무현 대통령하고 그 다음에 이면 문재인 대통령 지지, 지지자인데, 이제 마치 대통령이 된 것도 감동적인데, 왔는데 초청장이 온 거예요.
예. 네. 음.
그러니까 막 첫 데이트 나가듣기 설레해갖고 잠도 못 자고, <laughs> 무엇을 해야지? 어떻게 뭐 환영을 해야지?
예.
뭐지? 아이고, 옆에서 보는 제가 참 감동이었습니다.
<laughs> 아니, 그럼 부인께서 그래서 이제 그 간담회 갔다 오신 다음에 뭐라고 하시던가요?
우선은 이게 대통령이 너무 친근해 보이더래요.
어.
어, 뭐, 뭐, 경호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그 대통령 부부도 그렇고, 청와대 관리자나 같이 온 뭐 강경숙 장관님도 그렇고, 그냥 너무 소탈하게, 응.
예. 아, 강경화 장관? 예, 예. 예.
예, 너무 소탈하게 다 이렇게 만나면서 같이 사진 찍고 악수하고 그랬다고 해갖고 악수한 것을 넘어가 악수하지 말아야 하는데, 촛불 때부터, 세월호 촛불 때부터 뉴스를 안 보면 이게 잠이 안 올 정도예요.
예. 그래요. 음.
어떻게 중독이 된 것 같아요.
오. 그래서 고국 소식 뭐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모습 보면서 어떤 생각 드셨어요?
예. 감동적이었죠.
아, 감동적이었다.
예, 예, 감동적이었죠.
예. 음.
어떤 사람들은 막 울기도 했어요.
야. 예.
야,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온 가족이 예를 들어서 삼십 년 전 팔십칠 년 때 같으면 공장에서 막 노동자들이 크레인을 끄고 나오고 오토바이를 타고 막 이런 거 아닙니까?
음. 예. 예, 예, 그랬었죠. 음.
근데 이번에 촛불은 그냥, 그냥 지나가다 가족끼리라도 합수하고 함께하고 너무 그게 감동적이었어요.
음, 네. 아, 촛불 집회 말씀하시는 거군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문재인 대통령이 독일을 방문하고 있고, 어, 뭐 이 교민들의 환대 이게 국내에서도 이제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근데 이제 동포 간담회 있었는데 이전 대통령 방문했을 때하고는 초청 명단부터하고 좀 달랐다면서요.
예, 그렇죠.
<laughs>
했다고 해서 나보고 영광인 줄 알으라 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근데 선생님께서 이제 인터뷰 시작하시면서 이제 촛불 말씀을 하셨는데, 이 촛불 혁명 이후에 이 독일에서도 한국에 대한 평가가 많이 달라졌어요.
예, 예. 그렇죠.
음,
우선 독일에서 이제 저 우리가 긍정적으로 얘기할 때 아까 얘기한 팔십칠 년 그때 언론이 굉장히 했어요.
예. 음, 음흠.
그런데 그때는 어떻게 보면 아까 얘기한 대로 막 집단적이잖아요. 노동자들이 조직적이고.
네네.
근데 이번 촛불은 백만, 이백만이 모이는데도 그냥 조용하게 온 가족의 애들, 그리고 발언도 학생들부터, 초등학생들부터 쫙 하잖아요.
예.
이건 독일에서도 뭐 그런 일은 상상이 안 돼요, 우선.
어.
독일에서도 다양한 집회들이 하지만 그렇게 온 가족이 나와갖고 그런 어린아이들부터 자기 의견을 이야기해서 쭉 이게 성인까지 가는 코스로 그렇게 하는 일은 없거든요.
음흠. 예. 음.
그러니까, 아,
문재인 대통령이 독일을 방문하고 있죠. 이 가는 곳마다 교민들의 따뜻한 환대를 받고 있는데요. 좀 눈여겨서 특별히 따로 떼어서 좀 봐야 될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 독일은 최순실 정유라 모녀의 도피처였던 곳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이 촛불로 탄생한 대통령이고 바로 또 문재인 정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독일 현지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맞이하는 분위기, 소회가 참 남다를 것 같은데요. 독일 현지 연결해서 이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이 천구백칠십사 년에 광부로 이 독일로 넘어가서 정착한 분이죠. 최정규 씨 전화로 연결합니다. 우리 애청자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이 지난해 촛불 정국에서 음, 독일 현지에서도 교민들이 촛불을 들었다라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한번 연결을 했던 분인데요. 다시 연결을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잘 지내셨죠?
예.
음, 요즘 뭐 고국 뉴스 계속 보실 것 같은데요. 고국 뉴스 보면 어떠세요, 심경이?
아, 저희들이 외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하여간 또 저희들이야 참 슬프지만 화독 광부 간호원들이 주축이 되어서 우리가 살아온 우리 쪽은 초청된 적이 없어요.
네. 네. 아, 예.
이번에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어, 그리고 이번에는 초청장을 받으신 거네요, 그러면?
예, 예.
어, 그럼 선생님도 직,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우리는 감히 뭐 초청되리라고 생각을 못했죠.
예, 그러면 선생님도 직접 초청장을 받으셨어요?
아니, 초청 대상은 이제 대개 이게 어느 지역에 있으면 어느 지역에 몇 명씩 이렇게 이제 대개 명수로 이, 요청이 와요.
네. 아, 예, 예.
그런데 이제 저보고도 갈 거냐고 그래서 저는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는 하지만 좋아하지 않으니까 안 간다고 그랬어요.
아니,
저는 저 노동당 당원이거든요, 한국에.
아, 아, 그러셔서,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그 때문에 이제 문 대통령이 잘하기는 바라지만, 네, 간담회까지서 초청 <laughs> 갈 일은 없다.
네.
그리고 했는데 우리 마누라 갔어요.
그러면 어느 분이 가셨어요?
<laughs>
<laughs> 아, 부인이?